안녕하세요. 묘식당 언니예요. 오늘은 새콤달콤한 요구르트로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돼지고기는 앞다리살이나 삼겹살용으로 일 킬로그램 정도 준비하셔서 찬물에 세 시간 이상 충분히 담가서 피를 빼주세요. 핏물을 뺀 돼지고기는 밥솥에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대파 한 대 그대로 구부려서 넣어주세요. 파가 들어가면 마늘도 따라 들어가야 되겠죠? 마늘은 통마늘로 열 알 함께 넣어주세요. 월계수잎은 한 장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에 요구르트 한 줄을 준비해주세요. 새콤달콤한 요구르트가 고기를 부드럽게 하고 잡내도 제거하고요. 아주 쫀득쫀득하게 질감도 만들어줘요. 여기에 진간장은 요구르트병에 딱 반, 허리 부분까지만 담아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시고요. 이제 여기에 딱 하나가 더 들어가는데요. 그건 바로 볶은 춘장이에요. 제가 짜장소스 만들면서 만들어 놓은 볶은 춘장인데요. 이 춘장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색깔도 까무잡잡하게 예쁘게 들면서 또 잡내도 없고 맛도 좋아요. 만약에 볶은 춘장이 없고 생춘장을 사용하신다면 양을 반으로 줄여주세요. 이제 만능찜으로 사십 분 조리해주세요. 춘장을 넣었더니 색이 까무잡잡하고 아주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색이 입혀졌죠? 춘장을 넣으면 캐러멜 소스를 넣은 것 같이 색깔도 예쁘게 입혀지는데 또 그렇다고 짜장 맛이 나지는 않아요. 아주 아주 맛있게 되니까 꼭 한번 넣어보세요. 이렇게 요구르트를 넣으면 너무 달거나 새콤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전혀 그렇지 않고요. 요구르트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오히려 고기의 질감도 쫀득쫀득하고요. 잡내도 없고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소스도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드실 때 같이 찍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이제부터는 보쌈 사 먹거나 배달시켜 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집에서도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맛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상추쌈 위에 보쌈 올리고 쌈장도 올리고 무김치도 올려서 한 입 쏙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어요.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드립니다.